그룹 투피엠 멤버 겸 배우 이준호 삼십삼 이 근황을 전했다. 이십육 일 이준호는 개인 인스타그램에 한파와 칼바람의 지독한 콜라보레이션 in 제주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올렸다. 제주도에서 야외 촬영에 나선 모습이다. 이준호는 셔츠 위 재킷을 걸치고 시크한 카리스마를 발산했다. 추운 날씨 얇은 옷차림이 걱정을 안긴 가운데 비정한 표정이 눈길을 끈다. 이준호는 베일 듯한 턱선과 훈훈한 비주얼로 감탄을 자아냈다. 이준호는 지난달 인기리에 종영한 엠비씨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의 주연으로 출연했으며 단독 팬미팅 준호 더 모먼트, 준호 더 모먼트를 개최하고 팬들을 만났다. 이준호, 옆모습이 그림 같네. 제주도 경치보다 완벽해. 이준호가 촬영 비하인드 컷을 공개했다. 가수 겸 배우 이준호는 이십육 일 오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한파와 칼바람의 지독한 콜라보레이션 in 제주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에는 이준호가 제주도에서 스케줄을 소화하고 있는 모습이 담겨있다. 이번 겨울 유난히 한파가 심한 날 제주에 내려간 이준호는 슈트만 입은 채 촬영을 진행했고 한파와 칼바람의 지독한 콜라보레이션이라며 고충을 드러냈다. 그럼에도 잘생김이 가득한 턱선과 옆모습을 자랑해 시선을 사로잡았다. 이준호는 군 제대 후 엠비씨 금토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으로 복귀해 연기력 호평은 물론 시청률도 최고 십칠 점 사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큰 화제를 모았다. 드라마 종영 이후 수많은 광고 및 화보 촬영, 팬미팅 일정 등을 소화했고 쏟아지는 러브콜을 차기작을 검토하고 있다. 붉은 끝동, 이준호 일 한류 잡지, 한류피아 삼월호 표지 장식, 특집으로 대세남의 매력 다루. 붉은 끝동의 대세남 투피엠 멤버이자 배우로 활발하게 활동 중인 이준호가 일본의 유일한 한류 전문 월간지인 한류피아 한류 삼월호 표지와 껌두도 장식했다. 한류피아는 이천육 년 창간 이래 십육 년간 일본 한류 팬들이 꾸준한 사랑과 주목을 받고 있는 전문 잡지다. 이번 호는 이천팔 년 투피엠 멤버로 가수 데뷔한 이래 이천십삼 년부터 배우로서도 연기 재능을 발휘하고 있는 이준호의 매력을 다뤘다. 한류피아는 이준호는 사극에서 러브 코미디, 서스펜스 등 폭넓은 장르를 소화한 연기가 높이 평가받고 있다고 설명했다. 특히 군복무를 마치고 연기자로 복귀한 엠비씨 드라마 옷소매 붉은 끝동 더 레드 슬리브에서 이산 역을 맡아 풍부한 감정 묘사 등 열연을 펼쳐 이천이십일 엠비씨 연기대상에서 팔관왕을 달성하는 등 배우로서 더욱 성숙된 모습을 보여줬다고 덧붙였다. 화제작 옷소매 붉은 끝동과 관련해 이준호 독점 인터뷰와 최신 화보, 그리고 그가 출연했던 지금까지의 작품 소개 등 이준호 특집편을 꾸몄다.
이 밖에도 특별기획으로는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모으고 있는 보이즈러브, 비엘 드라마를 다루면서 최신작 나의 비엘에게 To My Star의 주연 손우현, 김강민의 인터뷰도 실었다. 권말 특집을 장식한 것은 인기 케이팝 그룹 아스트로, 아스트로, 유닛 진증 앤 럭키 인터뷰와 특별 화보, 일본 데뷔를 기념한 아이돌 그룹 골든차일드, 골든차일드의 인터뷰 등 풍성한 읽을거리를 제공했다.